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기조 발표를 맡은 김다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발표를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름 하면 어떤 장면이 떠오르시나요? 네, 저는 어렸을 때 친구들과 함께 수박을 먹고 매미 소리를 듣고 해가 질 때까지 놀이터에서 뛰어놀며 여름을 즐겼습니다. 생각만으로도 그 여름이 생생하게 기억나는데요. 하지만 당장 다가오는 이번 여름은 어떨지 함께 상상해 볼까요? 폭염경보, 열대야, 숨막히는 공기. 점점 계절은 추억이 아닌 불편함으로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점점 익숙했던 자연과 멀어지면서 느끼는 그 감정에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솔라스텔지어입니다. 이 단어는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이 변하면서 느끼는 우울과 불안 등을 뜻합니다. 기후위기는 단지 온도가 올라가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삶 자체, 감정과 경제적 손실까지도 위협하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그 위기 속 가장 큰 영향을 받는 세대가 바로 우리 청년들입니다. 불안과 무력감에 그칠 수도 있지만 저희는 이 감정이 바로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계절을 그리워하고 또 어떤 계절을 지키고 싶으신가요? 이 질문을 마음속에 품고 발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기조발표단은 모두가 더위로 인해 번거로움을 느끼지만 스스로 주도적으로 대응하는 청년은 적을 것이라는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일상에서 불편함을 감수하기보다 당장의 편의를 생각하는 청년들이 많을 것이라는 공감대를 공유한 채 20대 청년 100명을 대상으로 기후변화에 따른 청년의 인식과 행동에 관한 온라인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기후위기는 청년들에게 단순히 더위로 인한 분노로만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정보를 접하고 느끼는 감정을 질문했을 때 위 5가지 감정 중 어떤 것을 가장 크게 느꼈을까요? 설문 결과 청년들이 이 감정을 느꼈다고 응답한 것은 불안감, 슬픔, 무력감, 분노, 그리고 그리움 순이었습니다. 그중 불안감과 슬픔을 느끼는 청년들은 70명 이상이었습니다. 청년들이 기후위기의 영향을 자연재해, 경제 불안정, 정신건강으로 체감하고 있는 것으로 볼 때 이와 관련된 정보가 청년에게 불안과 슬픔 그리고 무력감을 유발한 것으로 보입니다. 기후위기가 현재 매우 심각하다는 응답과 다소 심각하다는 응답은 90% 이상일 정도로 대부분 청년들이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최근 1년 동안 기후변화에 관련하여 행동한 적 있는지를 묻는 질문에는 그렇다고 응답한 청년들과 그렇지 않다고 응답한 청년들이 각각 56, 44%로 비등했습니다. 저희는 기후위기를 대부분 인식하고 있지만 실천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궁금했습니다. 이를 알아보기 위해 일상에서 적극적으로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사람 5명과 대응에 소극적인 6명의 심층 인터뷰를 또 진행했습니다. 기후위기에 소극적인 청년들은 기후변화의 심각성이나 그로 인해 이질감을 느끼지만 관련 정보에 묻어나거나 관련 업계 종사하는 사회 구성원의 책임이라고 생각해 무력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해결하려면 기성세대가 주도적으로 연구하고 정책 참여에 강제성을 부여할 필요가 있다고 인식했습니다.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청년들은 환경단체 사업 공모에 참여하여 채식 캠페인 주도하기, 학교 에너지 절약을 통해 단열 필름 붙이기, 정수 필터를 사용하여 페트병 사용 줄이기, 직접 만든 천 컵홀더 사용하기 등의 다양한 행동을 기후위기 대응 주체로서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일상에서는 다회용기, 장바구니 지참하기, 다회용기 반납 시 환급제도 이용하기를 습관화한 청년도 있었습니다. 원동력이 되는 듯한 감정은 미세하게 달랐지만 크게 분노 또는 불안을 느끼는 두 가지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분노가 가장 크다고 답한 청년은 개인이 일회용품을 쓰지 않으려고 노력해도 기업의 실책이 개인의 사소한 행동을 무력하게 만들 수 있음에 분노를 느꼈습니다. 불안을 가장 크게 느낀다고 답한 청년은 스스로 날씨의 영향을 받고 잦은 이상기후에 미래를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에어컨을 왜 18도로 틀어야 하나요? 전 지구적 위기는 사회적 약자부터 올라옵니다. 안 써서 몰라, 나는 이게 더 편해 라고 생각하는 고정관념을 깨고 싶어요. 이들은 공통적으로 불편을 감수하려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다른 사람들은 기후위기에 관심이 없을 때, 나 혼자서만 행동하는 것 같을 때 이들은 다소 무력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청년들 모두 개인만으로 바꿀 수 있는 영역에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캠페인을 대규모 진행하더라도 근본적으로는 에너지 방식 변화와 실효성 있는 정책 적용 등의 조직적인 변화가 필요합니다. 나 하나로도 바뀔까 의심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도 해야지라는 생각에 앞장서는 청년들, 그리고 도움이 되고 있다는 생각으로 효능감을 느끼는 청년들은 이미 기후 스펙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기후위기에 대한 대응이 실제 진로 선택과 이어지는지 파악하고자 청년들의 현재 인식과 겪고 있는 어려움을 조사해봤는데요. 조사 결과를 종합하면 단순한 관심을 넘어 구체적인 역량 개발과 사회적 지원이 절실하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저희는 기후위기에 대한 청년의 역량과 진로 선택의 현황을 파악하고자 기후스펙이라는 개념을 사용했는데요. 여기서 기후스펙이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필수적인 생존 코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활용하여 청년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역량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 결과 청년들이 기후 스펙의 핵심 역량으로 가장 많이 선택한 것은 지속 가능한 삶을 실천하는 능력입니다. 이는 단순히 이론을 알고 있거나 캠페인을 일시적으로 참여하는 수준을 넘어서 일상 전반에 걸쳐 지속적으로 실천하는 능력이 중요하다는 인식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어 친환경 기술 산업에 대한 이해력과 환경정보 분석력도 중요한 역량으로 언급되었습니다. 이는 기후위기 문제를 보다 전문적으로 탐구하여 구체적으로, 주체적으로 행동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또한 기후 관련 교육 또는 진로의 관심도도 전체의 75%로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진행한 심층 인터뷰에 따르면 해당 역량을 진로 선택과 연관짓는 사례가 좀 드물었습니다. 한 응답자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구조 자체가 바뀌어야 하는데 나 하나 바뀐다고 되는 게 아니라며 개인 실천의 한계를 지적하였습니다. 또 다른 응답자는 제도적인 시스템이 필요하다며 사회적 인프라와 정책적 뒷받침의 부재를 꼬집었습니다. 현재 교육 제도나 진로 시스템은 여전히 기후 관련 직무에 대한 정보가 부족합니다. 선택지 또한 협소한 상황입니다. 청년들에겐 어떤 분야가 있는지 잘 모르겠다. 취업은 먹고 사는 문제인데 단순한 관심 가지고 기후위기와 관련된 취준을 해야겠다는 단계까지 갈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기후위기 대응이라는 거대한 의제를 자기 삶과 진로 안으로 끌고 들어오는 데 거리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의 원인은 제도적 시스템의 부재와 기후 문제를 자신만의 언어로 해석하고 연결하는 상상력의 부재입니다. 우리는 기후 전공자가 아니어도 기후위기에 기여할 수 있다는 관점을 넘어 직업과 상관없이 각자의 자리에서 반드시 기후 문제를 대응해야만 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기후위기를 본인 전공과 진로 안에서 해결해내는 태도가 현 시대 청년들에게 필수 스펙이라 정의합니다. 우리는 모두 마음속에 솔라스텔지어라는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후위기로 인한 자연재해, 농산물 수확량 감소로 인한 인플레이션 등으로 더 이상 예전과 같은 삶을 살 수 없을 것만 같은 위기감. 그리고 이 거대한 변화 앞에서 개인의 실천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막막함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감정이 꼭 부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의 문제를 돌아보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시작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한 것은 기후위기에 대한 불안이 변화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환경을 지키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눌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자리에서 기후 문제에 대응해야만 하는 시대. 그렇기에 청년은 기후위기를 자신의 삶과 진로로 연결지어야 합니다. 기후위기 대응은 개인의 의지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청년들이 기후 문제를 삶의 언어로 이해하고 진로 안에서 실천할 수 있는 인프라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청년이 기후위기 대응을 가능성이 아닌 현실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사회 전체가 움직여야 합니다. 오늘의 이 발표가 기후위기 시대, 청년 시대와 기성시대를 잇는 이음줄이 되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질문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계절을 지키고 싶으신가요? 우리가 지키고 싶은 그 계절을 위해 지금부터 각자의 자리에서 변화가 시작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